안녕하세요. 3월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이 85.7% 정도 된다고 하는데, 이것에 따라서 향후 증시 전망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3월 조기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에 따라서 나스닥이 전날 급락 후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레이얼 브레이너드 연준 이사의 인준 청문회에서 3월 기준금리 인상을 강하게 발언하면서 전날 나스닥이 2%대 급락했는데, 하루 만에 어차피 시장은 그것을 예측하고 있는, 시장에서 예상하고 있는 내용이었기 때문에 하루 만에 이게 뭐야 그러면서 증시는 소폭 반등했습니다. 금리 인상은 연준에서는 기본적으로 한 번 인상하고 좀 두리번거리고 한참 시장 반응을 지켜보고 또 한 번 인상하고 이런 식으로 할 거니까, 만약에 3월 달에 연준의 기준금리 인상이 단행된다면 8, 9월 달까지는 그냥 계속 추가 인상하지 않고 시장 상황을 지켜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레이얼 브레이너드는 비둘기파로 불리던 사람입니다. 연준 의장 후보로 하마평에 올랐던 사람이기도 한데 이번에 부의장으로 지명되면서 청문회에서 인플레이션이 너무 높다며 좀 강하게 발언을 했어요. 강하게 발언하니 시장에서 깜짝 놀라서 나스닥이 전날 2% 급락하기도 했던 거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할 수 있다 이런 거에 대해서 러시아를 제재하겠다, 미국이나 서방 국가들에서 그렇게 나오니까 푸틴 대통령이 천연가스 밸브를 잠그겠다 이렇게 협박하고 있습니다. 가즈프롬 4분기 유럽 수출을 25%나 감축하면서 유럽 쪽에 천연가스가 매우 부족하기 때문에 1년 전에 비해서 천연가스 가격이 4배나 급등하기도 했습니다. CNBC 언론인데요. 제가 구글로 번역을 하면 미 정보기관 한 달 안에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가능성을 지적하면서 우크라이나에 대한 러시아의 사이버 전쟁 캠페인이 12월에 폭발했으며, 이는 미국 정보기관이 한 달 안에 지상 침공을 알 수 있다고 믿는 패턴으로, 새로운 기관은 백악관 대변인이 금요일 미국의 오랜 동맹국인 우크라이나에 대한 러시아의 의도에 대한 여러가지 세부 사항 중에 어쨌든 한 달 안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 가능성이 있다. 겁준 거죠. 실제로 저는 이렇게 침공 가능성이 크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러시아로서 지금 우크라이나를 침공한다는 건 상당한 모험입니다. 천연가스를 지고 있지만 그 외에 여러 가지 제재가 있고, 그 다음에 유럽과 미국이 나토가 협력을 해서 러시아를 압박을 넣으면 러시아로서도 상당히 부담스러우니까 실제적으로 우크라이나의 침공 가능성은 높지 않다고 보고 있는데, 미 정보기관에서는 약간 이렇게 가장해서 긴장을 조성시키면 아무래도 반응이 뜨겁게 나오면서 오히려 침공 가능성이 낮아지는 그런 효과를 노린 듯 합니다. 인도네시아가 얼마 전에 석탄하고 알루미늄 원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수출을 전면 금지했다가 일부 부분적인 수출 허가를 했어요. 앞으로도 상당 기간 일부 완화 조치에도 불구하고 기존의 석탄 수출 제한을 계속한다고 말했다. 단기간에 끝날 문제는 아닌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인도네시아가 석탄 수출 금지하고 유럽 천연가스 가격이 상승한 데 대해서 수급의 영향은 크지 않은 것으로 내다봤다, 이렇게 발언을 했지만 실제로 천연가스 가격이 오르고 있고요. 석탄 가격도 오르고 있기 때문에 그냥 진정시키는 용도의 접대용 멘트로 그렇게 해당됩니다. 전 세계적으로 석탄 가격과 천연가스 가격이 오르면 우리나라만 안 올라갈래 안 올라갈 수가 없겠죠. 천연가스, 석탄 등 구리 등 원자재 가격 인상에 대해서 좀 관심 주의 깊게 봐야 할 시점입니다. 셀트리온이 전날 막 12%까지 급락하면서 마감을 했어요. 셀트리온 분식회계는 2018년부터 계속 나왔던 얘기예요. 나왔던 얘기인데 기존의 회계에서 정상적인 처리로 보는 금감원이나 금융위원회 증선위에서 이것을 자꾸 문제를 키우고 있는 그런 모양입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위반이다, 분식회계다고 볼 수 있을지 모르지만 관행적으로 하고 있던 것을 분식회계로 몰아친다면 이것은 제가 볼 때는 적절치 않아 보입니다. 보시면 셀트리온 3사와 감사인 4대 회계법인은 정상적인 회계 처리 절차였다고 얘기한 거죠. 감리위원들하고 엇갈린 의견을 냈는데 이렇게 되면 관행적인 것도 있으니까 법규를 서서히 고치면 되죠. 셀트리온을 붙들고 니들 분식회계야 이렇게 말하면 안 되죠. 관련 법안을 바뀌면서 서서히 바뀌고 앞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자, 지금까지 주간 시황을 요약을 하면 첫 번째, 3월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이 85.7%로 3월까지 장은 다소 횡보장으로 불안할 듯 보입니다. 브레이너드 연방준비제도 부의장 후보의 매파적 발언이 3월 금리 인상 가능성을 한층 더 높인 것으로 보이고요. 러시아가 한 달 안에 우크라이나 침공 가능성에 침공할 경우와 침공하지 않을 경우를 구분하면 침공할 경우에는 천연가스 원유 가격 폭등, 이것은 대부분 많은 것들이 상승하게 되겠죠. 이렇다면 증시는 단기간 급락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침공하지 않고 타협할 경우 오히려 천연가스와 원유 가격이 하락하고 증시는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침공할 가능성이 크지 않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게 쉽지 않은 일이에요. 러시아 입장에서도 어마어마한 모험일 수 있어요. 넷째, 인도네시아 석탄, 알루미늄 등 원자재 수출 제한이 계속 추진될 것으로 보여지고, 칠레의 최연소 35세 대통령이 취임을 곧 조만간 해요. 지난번에 당선됐죠? 당선됐기 때문에 취임을 조만간 하는데, 이 사람이 취임이 되면 석탄, 구리 생산 제한 등 조치를 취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한동안 구리나 석탄 가격이나 등 원자재 관련주 강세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섯째, 셀트리온 분식회계 의혹 관련 문제가 한동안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렇다면 제약 관련주가 전반적으로 약세를 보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렇다면 코스닥도 한동안 약세일 가능성이 있겠죠. 결론지어 말씀을 드리자면 글로벌 증시는 3월 금리 인상 전까지 횡보장이 예상되는데, 금리 인상 이후에는 불확실성이 사라지면서 강력한 상승장이 따라올 것으로 예상되고요. 국내 증시는 한동안 원자재 관련주나 테마주 중심의 단기 공략하면서 3월 기준금리 인상 이후 상승장까지 때를 기다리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이럴 때는 단타가 오히려 더 잘 맞고 더 많이 급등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동안 그렇게 하는 것이 좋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 최근 우리 원자재 관련주들 매수해서 S-오일 같은 경우도 지속적으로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풍산도 역시 매수한 이후로 꾸준히 상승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원자력 관련주인 보성파워텍 단타 위주로 매수를 했는데 매수하자마자 급등해서 한 25% 정도 수익 준 것 같고, 그 다음 탄산칼슘 관련주인가요? 유일에너테크 역시 상당히 지속적으로 상승 중에 있습니다. 로보스타 역시 눌림이용해서 매수를 했는데 50% 이상 상승 좋습니다. 이렇게 원자재 관련주하고 그 다음에 테마주 위주로 그 단타 위주로 공략하면은 한동안 좋은 흐름 예상됩니다. 이상 주말 시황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